음.. 포드 머스탱 65년식 BMW M3 에볼루션 2 88년식 니산 180SX 타입 X 96년식 햄마로 SS 67년식 근데 이.. 얘, 얘는 파는 아, 게 아니래요 Fathers <laughs> <laughs> 그래서 얘처럼 이렇게 튜닝을 할수 있다고 하는 거를 그냥 초반에 좀 보여주는 것 같아요 제가 볼때는 어.. 개인적으로는 JDM 차들도 좀 좋아하기는 하는데, 초반에 일단 랠리의 피도 있는 우리 BMW M3로 가봅시다. 가속은 얘가 훨 좋은데 최고속이 높네. 얘는 파워가 장난 아니네. 가속이 1.7, 얘는 1.8. 얘가 은근히 빠르네. 어, 생각보다 빠르네요. 일단 BMW로 가겠습니다. 2차로 한번 풀닝까지도노려보자고요 Can't wait to try her out. I know some people at the showdown. See about getting you a race. Mm -hmm. Gives me a chance to make sure she's working perfectly. What do you say? Sounds good. Sounds good. Okay, where to? Well, you got a couple races to choose from. Mm. The one downtown is all long curves, and the one in Eden Shores is all sharp corners. Take your pick and set a route to it on the map. 이벤트 경로에서 설정하고 지도를 닫으면 미니맵에서 경로를 볼수있습니다 얘를 가려고 한다 그러면은 이렇게 하고 가, 나가면 되는거네요 오케이 오는 여기 있리 거는 여기 있데 계속 여기 있는 있는 오내거 이거. 그건가 봐. 오, 어, 어. 이거 내거 아날로그 안 맞는데? 오 어, 이거 제거 계속 계속 띠 봐. 큰일 났다. 잠시만요. 자, 가 볼게요. 야, 엔진 소리 좋은데? 진짜 그냥 ASMR 같은 거 해도 되겠다. 이렇게 온보드 시점 같은 게 있네요. 아, 근데 이 시점이 역시 딱이 정도의 아케이드 게임에서 이 정도가 딱 좋지. 드리프트는 어떻게 하는 거지? 아직 힘이 없어서 그런가? 드리프트는 잘안 되네요. 오. 오, 생각보다 쉽지가 않은데? 아니, 다른 플레이 하셨던 분들 이거 느낌 이상하다고 하는데 괜찮은데? 이거 봐. 그럴싸한 움직임을 보여준다니까요. 아케이드긴 한데. 어왜 왜? 아케이드기는 한데. 나쁘지 않아요. 괜찮아. 시작. 가 봅시다. 느낌 괜찮은데? 다들 난이도를 중간 이런 걸로 해 가지고 막 보정이 들어가서 그런가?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어요. Hey Dex, hey, be gentle with my friend here. They're breaking in a new car. 갑자 nah, yeah, yeah, 앞에 알사미도 있네요. 시빅도 있고 인테그라, 포드, 카마로 같아요. 어 미안하다. R, T 엑셀을 더블 탭하면 뭐 드리프트 된다고 하는 얘기가 있던데 어, 이렇게 와쟤왜 어, 이렇게 빨라? 깨 빠른데? 랩2 mm -hmm. 으윽 된다. 드리프트 하기 쉽겠는데, 아, 근데 힘이 너무 없다. 엔진부터 빨리 올려야겠다. 제가 엄청 빨라. 1등 이가 진짜 빨라. 스토리 주인공이라서 그런가? 주인공이 아니라. 오우, 괜찮은데 느낌? 어 저는 지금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되게 막 아케이드 게임이라고 해서 너무 어이 없는 움직임을 보여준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또 너무 시뮬레이션적이지가 않아가지고 되게 재미를 주는 그런 느낌. 어 저는 일단은 저는 첫 인상 완전 합격입니다. 어꽤 재밌어요. 꽤꽤 꽤 열심히 했을 거. <laughs> 열심히 할수 있을 것 같아요 재밌어. 어어디가 여기로 가라는 건가 보다. r 저기로 가보겠습니다. 니트로 키트를 사는 게 got s o 이이 오케이. i n e s s in town. 아니요 지금 n 박 to go to the car. I'm going to go to the car. 이런 식으로 너무 그냥 말이 안 되는 움직임은 아니에요. 근데 엔진부터 빨리 좀 업그레이드 좀 해야겠다. 힘이 너무 없다. 아, keep that 오, 관리도 해주겠다. 여기서 그러면은 브레이크 를 밟고 여긴가 어. 여기서더블탭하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제 첫 번째 엑셀이 클러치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두 번째 엑셀이 이제 클러치를 떼고 다시 엑셀을 밟는 느낌이라고 보면 될것 같아요. 어, 상당히 재밌습니다. 어, 저는 솔직히 완전 완전 만족 중. 근데 음악이 너무 많이 나온다. 다 컷해야 되는데. 자 이쁜 거 보소. Hello. Come on, open up. I can hear you in there. They don't care. They don't care. Did Luca sell you this? Yeah. You know? Him? you could say that he's my brother that used to be mine won well, my first race in that bad girl she's perfect for someone just starting out fair enough then <laughs> you mind telling me what their deal is oh stock is limited around town because of the showdown they're only selling if they know you're gonna put the parts to good use who says i won't okay rookie's got confidence how about a chance to prove you're more than just talk let's do it Give me your phone. I'm Anna. There's only one way to make a name for yourself around here. What? That's it? I gotta make some calls. You stay on that thing. I'll be in touch. 뒤에, 뒤에 테스트 드라이브 완료. 어 저는 지금 굉장히 마음에듭니다어까지 hey, well, the oh, uh, uh, 언제 그 사이에. <laughs> 일단은 튜닝부터 좀 하고 싶은데. <목소리도> 와 번호 잠시, 아 근데 지도 열기 전에 튜닝 못하나? 얘한테 가면 되나? 일단 얘한테 한번 가보겠습니다. 경로하고 솔직히 마음 같아서는 지금 튜닝하고 싶은데요. 아, 네, 약간 조금 더 저도 지금 적응을 해야 될것 같아요. 그 큰맘 먹고 그냥 그립 주행하려면 그립 주행도 돼요. 이렇게 그리고 그립 주행이 확실히 빠른 것 같아요. 와, 근데 튜닝 안 되나? 일단 저기 데뷔 전부터 가야 되나? <laughs> 데뷔하기 전에 튜닝부터 좀 하고 싶은데. 이거 봐, 차 너무 느리지 않아요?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이게 좀 인정할 만한 수준의 드리프트를 할 수는 있어요. 이렇게. 그러 일단 이거부터 한번 해볼게요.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오, 이야. <laughs> <laughs> 이런 장면 전환 같은 거 정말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사소한 부분 하나하나 이렇게 나온다는 게.